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남붕어TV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지금 이 시기에 야외 또는 실내에서 꼭 필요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1040이라는 제품이고요. 제가 2주 정도 인터넷과 이것저것 해서 막 뒤지면서 가장 선호도 높고 질이 좋은 제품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고요. 네, 크레모아 V1040. 지금 이 제품이 출시된 지는 한 2년? 예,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저조차도 지금 안지가 별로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제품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돈내산이고요. 제품의 장점 그리고 단점 그리고 꼭 필요한지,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지는 여러분이 한번 캐치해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언박싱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네, 이게 답니다. 이게 다고, 이건 리모컨이네요. 제품 구성은 되게 간단하죠. 별다른 건 없어요. 본체, 그리고 충전기, 그리고 리모컨, 그리고 이제 산발이, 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다리는 이렇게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고요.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길이는 한 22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작아요. 무게감은 910g, 네, 1kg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날개는 7.2인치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달려 있어요. 고리가. 저는 이 제품을 선택한 가장 큰 목적이 이겁니다. 이 고리. 이게 어디다 다느냐? 텐트라든지 저 같은 경우 이제 파라솔 위쪽에 이렇게 고리를 채워가지고 딱 걸어 놓으면 모기 쫓을 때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위 식혀주는 건 당연한 기능이고, 저는 모기를 좀 쫓기 위해서 이렇게 고리 있는 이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됐어요. 이 위쪽에 보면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버튼 두 개가 있는데, 왼쪽 버튼을 눌러보면 풍속 1단, 2단, 3단, 오, 세요. 4단. 와, 이게 집에 있는 가정기 <laughs> 집에 있는 우리 그 가정용 선풍기 있잖아요. 그거하고 <laughs> 똑같아요. 굉장히 셉니다. 와, 이래서 평이 좋았구나. 저도 지금 처음 겪어보는 거라서 와, 좋네요. 그리고 오른쪽은 일단 틀어놓은 상태에서 이 버튼 하나를 누르면 이거는 타이머예요. 1시간. 두 번 누르면 2시간, 세 번 누르면 3시간, 네 번 누르면 4시간. 예, 4시간 뒤에 꺼지겠죠. 그리고 아예 불이 작동이 안 됐을 때는 그냥 이제 풀로 돌아가는 거고요. 배터리가 다 닳을 때까지. 이거는 가장 센 바람으로 이 자체적인 배터리로 얼마만큼 갈 수 있느냐. 7시간 동안 사용 가능합니다. 7시간 동안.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7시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짬낚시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보통의 낚시를 하게 되면 5시간, 6시간 이렇게 낚시를 하거든요. 보조 배터리 없이도 가장 센 파워로 이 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약한 파워로는 얼마만큼 사용 가능하느냐? 23시간입니다. 거의 하루 종일 약한 바람으로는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캠핑 갔을 때, 그리고 낚시를 갔을 때, 차박을 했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산발이 같은 경우는 뒤에 홈이 두 개가 있어요. 그에 맞춰서 그냥 끼워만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별다른 게 없어요. 이렇게 간단하죠? 그리고 다리를 벌려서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얘도 이렇게 각도 조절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품에 이런 리모컨이 있습니다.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되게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아요. 가정에서도 이렇게 사용하기도 편할 것 같고, 야외에서도 선풍기 좀 멀리 두고 이렇게 껐다 켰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우, 좋아요. 바람 굉장히 셉니다. 되게 좋아요. 이 제품을 좀 만지다 보니까 단점이 바로 눈에 하나가 보이네요. 단점이 어떤 거냐면 이 다리가 카메라 산발이처럼 이렇게 단 조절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 상태 이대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단점이네. 그래서 여기가 뒤쪽에가 나사 구멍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카메라 산발이 보면 이런 나사에 맞는 그게 있어요. 그래서 산발이랑 카메라 산발이랑 이렇게 호환이 됩니다. 카메라 산발이를 놓고 선풍기 이렇게 달아놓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멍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아이디어가 좋네요. 와, 깜짝 놀랐어요. 이거 <laughs> 제품이 작은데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선풍기가 있거든요, 집에서. 요거 보면 좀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나죠. 예, 크기 차이가 나긴 나는데, 이 제품도 제가 집에서 좀 바람이 세다고 느꼈었는데 이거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거의 비교 불가해요. 거의 한 2배에서 3배 정도 파워를 가지고 있네요. 굉장히 파워가 셉니다. 그리고 청소가 관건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청소를 하냐면 양쪽에 이 앞부분을 잡고 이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꾸 돌려주시면 바로 풀려요. 그래서 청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마 이걸 물에다 이렇게 담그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이것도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망가집니다. 그리고 날개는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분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 억지로 빼려고 하시면 망가집니다. 이 상태에서 안에 청소해 주시고 바깥에 청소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청소를 하시면 되고, 이거 이제 조합은 아까 이게 반대 방향으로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뒤쪽을 보시면 충전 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충전 단자가 이거 보조 배터리를 끼워 가지고 오래 사용하실 분들은요, 보조 배터리를 끼워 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 훨씬 많은 시간 동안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급하게 휴대폰 배터리가 떨어졌다, 보조 배터리가 없다 하신 분들은 이게 또 파워 뱅크 역할을 합니다. 이 자체적인 배터리로서 이렇게 배터리 양을 이쪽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보조 배터리가 되는 거죠. 보조 배터리가. 그 부분은 상당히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 USB를 꽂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을 딱 꼽으면 충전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충전을 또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또 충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게 C타입이거든요. C타입을 꽂고요. 보조 배터리에다가 끼우면 이 보조 배터리가 닳아질 동안은 충분히 오랫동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리모컨 보관하실 때 이 뒤에 자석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어떠셨나요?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가성비 있는 제품, 그리고 고장이 없는 제품, 그리고 상품평이 되게 좋은 제품들을 몇 개 좀 들고 와가지고 리뷰 방송을 좀 많이 찍을 테니까요. 그때도 자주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월남붕어TV 이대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